그 만장 같은 광정농세를 머슴 혼처 손으로 거둬들이는데 말이야. 일 년에 세경이 쌀 일곱 가마니가 모이나. 쌀을 백석 넘게 맹길어서 고방구덩이에다가 차곡차곡 무져주는데도 글쎄 내년에 세경을 안 올려준대. 죽어갈 적 그거 안고 갈 줄 알고 기대는 모양이야. 인심을 좀 심을 못돼서 어이구 누구 집 자손이 아니라 할까봐. 근데 막상 내가 죄인이 되면 그래 안 되는 기대야. 길에 불따구가 나서 뭐 내년에는 요 아래 예쁜이 과뱅이 집 모습으로 들어간대대야. 같은 세경이면 내부텀이라도 글로 앵겨붙지 뭐.